안녕하세요. 새출발티비입니다.
아, 네네네. 안녕하세요.
아, 네.
예.
선생님 계신 곳이 어딘가요?
남양주 다산요.
예.
다산 신도시요.
네. 천구백육십 년생이시고요.
예, 예, 예.
음, 선생님은 하시는 일이 있으신가요?
지금은 안 해요. 가끔 가다가 집에 이제 혼자 있어 심심하니까 알바 같은 거 조금씩 하고 하는데 지금은 안 하는 편이죠.
예. 휴식 중이시고, 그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어요?
네네. 어, 저희 신랑 살았을 때는 어, 정육점 식당을 했어요.
예. 오, 어, 그런, 수입도 좋았겠네요.
<laughs> 그냥 다 현금 장사고 외상 장사고 그랬을 때 그래서 괜찮았었어요.
아, 근데 현재는 쉬고 계시는데, 뭐 생활하는 데는 어려움이 없으셔요?
예. 음, 네네네.
음, 노후 준비도 좀 돼 있으셔요?
그냥 조금 있어요. <laughs>
네. 선생님 주거는요?
아파트요.
선생님 자가세요?
그, 네네.
음, 어, 그러시면 선생님 크게 걱정 없이 조용히 사시면 괜찮은 거네요.
네네. 그렇죠.
그럼 선생님은 취미 생활은 뭐 하세요?
저는 취미 생활은 그냥 여행하는 거.
어떤 여행을 좀 하세요?
어, 그냥 제가 제 차 끌고 혼자 그렇게 많이 다니는 편이에요.
음, 드라이브를 좋아하시는군요.
네네. 네.
산을 좋아하세요? 바다를 좋아하세요?
바다요.
음, 드라이브 하기는 바다가 좋아요.
<laughs> 예. 바다를 엄청 좋아해요.
운전해서 내가 가고 싶을 때 가서 경치 즐기고 쉬었다가 오시고 그렇게 하는 거네요.
네. 음, 네네.
그 선생님 체격은 어떻게 되세요?
백오십사예요. 사십 지금 구 킬로그램 나가네요.
어, 사십구. 엄청 <laughs> 귀여운 몸집이시네요.
<laughs> 네. 아니, 또 사십칠 킬로그램 뿐이 안 나갔었는데, 요 근래에 몸무게를 달아보니까 한 이 킬로그램 정도 쪘어요.
선생님 지금도 사람들은 말랐다고 하지 않아요?
네. 예. 아니요, 통통하고 이쁘다 그래요. <laughs> 그냥 키가 작은 데 비해서 뚱뚱하지도 않고, 뭐, 모든, 모든 분들이 다 모습이 너무 예쁘다고 하니까 모르지, 전 모습이 어떤 건지.
아, 그래요? 음, 음, 음. 깜찍한 몸매. <laughs>
아, 그런 거예요? 아, 보시는 분들마다 그냥 모습이 왜 이렇게 예쁘냐고 그 소리를 하는데, 아니, 얼굴이 이쁘다 그래야지 왜 모습이 이쁘다 그래?
그렇죠. 음,
<laughs> 제가 그래.
아니죠. 모습이 이쁜 게 훨씬 좋은 거죠.
<laughs> 그런가요?
<laughs> 음, 그럼요. 아, 어, 선생님 목소리도 예뻐요.
아, 강원도 여자라서 좀, 좀 투박해요.
아,
강원도에서 중학교 이 학년 때 나왔는데도 이 사투리가 안 없어지네요.
음,
강원도 사람들이 왜 북한하고 왜 이북말하고 섞여 있잖아.
어, 그렇죠.
경상도하고.
예, 예.
그래서 좀, 좀 투박하고 좀 뚝뚝한 그런 게 있어요.
음, 어, 그,
고치려고 해도 안 돼, 이게. <laughs> 사투리가.
그게 말투는 그런지 몰라도 목소리는 예뻐요.
아, 그래요? 목소리 예쁜 소리 못 들었어요. <laughs>
음.
<laughs>
선생님 건강하세요?
건강해요. 어저께 병원에 가서 재니까 다 백이십에 팔십 정상이에요.
음.
그런데 병원에서는 그냥 운동으로 아 약을 안 드셔도 된다고 그러는데 우리 신랑이 혈압으로 쓰러져 갖고 육 년 사시다 돌아가셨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아이들이 딸 딸들이 엄마 그거 달랑 한 알 먹는 거 뭐가 힘들다고 그냥 저 정수기 옆에 얹어 놓고 아침에 물 마실 때 한 알씩만 똑 따서 먹으면 되잖아.
네. <laughs> 음.
그러니까 그래서 혈압은 정상인데 예.
음, 걱정되죠. <laughs>
그냥 먹고 있어요. <laughs>
네. 자녀들이 엄마 옆에 있기를 간절히 바라네요.
네. 네네네. 그래요.
음. 그럼 선생님 음주 흡연은 얼마나 하세요?
다른 술은 못 먹고 맥주를 쪼끔씩 먹어요.
음, 음.
딸내미하고 사위 오면은 밖에 나가서 왜 고기 같은 거 좀 먹고 하면은 그럴 때는 뭐 먹다 보면 한 병이 모자랄 때는 두 병 시켜 갖고 한 번 반 반 정도 먹어요, 제가.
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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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laughs> 선생님이 체질이시기는 한데 즐겨는 안 하시네요.
예. 딸내미하고 사위 왔을 때 그럴 때나 먹지 좀 안 먹는 편이에요, 술을.
음. 음음. 네.
예.
흡연은 안 하시고요.
네네네. 그런 건 안 해요.
네. 선생님 목소리가 아주 활기차신데 성격은 어떠세요?
좀 성격이 좀 쾌활해요.
음.
명랑하죠. 좀 밝다 그래야 되나? 예 근데 저 남자들 앞에 가면 수줍- 또 수줍음이 또 의외로 있어 갖고 막 막 당황해 갖고 막 말 더듬고 저 막 그래요 또 그런 거는.
음. <laughs> 아 못 쳐다보고. <laughs>
네 육십 이 넘었는데도 아직까지 남자들 앞에 가면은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
음.
막 말이 막 더듬어지고 막 얼굴 빨개지고 땀 삐직삐직 나고 저 그래요.
<laughs> 순진해서 그렇죠.
<laughs> 근데 <laughs> 근데 인제 만나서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사귀고 정 들으면 인제 음 좀 인제 그런 건 있는데 처음에 만나면 저 엄청 수줍어하고 막 얼굴 빨개지고 땀 삐직삐직 흘리고 저 그래요.
<laughs> 음. 음.
<laughs>
몇 번 만나서 익숙해져야 하고 싶은 얘기도 하고 농담도 하고 그렇 그러시네요.
네 그렇죠. 저 오빠가 없이 오빠가 없이 살아 가지고 남자들한테 우리 친구들 보면은 모임 같은 데 가면은 이제 남자분들도 계시잖아.
음.
그럼 뭐 오빠 처음 보는 사람한테도 술 한 잔 먹고 나면 "오빠, 오빠."
네.
자는데 저는 그거를 못 해요.
<laughs>
오빠 소리도 못 해.
어.
예. 그게 좀 그래요.
그 선생님 아니에요. 오히려 남 남성들 측에서는 그게 또 매력 포인트일 수도 있어요.
네. 어 내숭 떨다 그런 그럴 것 같아.
<laughs>
근데 저는 진짜 얼굴 빨개지고 보는 앞에서 땀을 막 줄 줄줄줄줄 흘리고 그래요.
<laughs>
그 너무 바보 바보 같아요.
음. 아이 너무 귀여우시네요.
<laughs>
<laughs> 음. 선생님 종교가 있으세요?
절에를 다녔는데요.
음,
그냥 확 빠진 그 종교가 아니고 어 부처님 오신 날 같은 거 초파일 같- 그때 가면은 등 달러 인제 가고 근데 인제 또 이렇게 쓸쓸할 때는 그냥 한 번씩 올라가서 절하고 불전 쪼끔 놓고 내려오고 그러는 편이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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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음, 마음의 위로가 되시나 봐요.
음 좋아요. 편안해.
음,
한 번씩 차 끌고 올라갔다 오고 그래요.
네. 선생님 자녀가 몇 명이세요?
<coughs> 딸만 둘 이에요.
아, 딸 둘.
네네.
다 출가했나 봐요.
아니 큰 딸내미는 인- 인제 가 가지고 손주가 둘 인데 아우 막내 딸내미가 직장이 좋다 보니까 눈이 높아져 갖고 시집을 안 가요.
음, 음. 아, 요즘 여성들이 직장이 좋으면 결혼하기가 어려워요.
네. 좋은 분들을 많이 소개시켜 주나 봐요.
아니,
그런데 보면은 다 자기만 못한 거야, 벌이서부터 이런 게.
음, 음,
그러니까 눈이 높아졌어. 그래서 내가 "사람 그냥 인물 보지도 말고 어 여자 챙기고 직장 똑바로 한 사람이면 된다."
음. <laughs> 음,
이래도 "아유 엄마 알았어.
음, 음.
내가 알아서 갈게." 안 가고 저러고 있어. <laughs>
<laughs> 아, 그러면 둘째 딸이랑 같이 사세요?
어 두 둘째 딸내미가 아파트를 자기 앞으로 사 가지고 있었는데 음 그 아파트에서 자기가 여의도로 출근하잖아요.
음, 네,
그러니까 그 출근하기가 너무 힘들대요.
네,
그래 가지고 그 아파트를 팔고 저한테 지금 잠깐 와 있는데 별내동에 저기 아이파크가 지금 나온 게 또 있나 봐요.
음, 음, 네, 음,
그 별내동에 지 언니가 살거든, 그 역 앞 역 앞에.
음, 음.
그래서 별내동에 그 아이파크를 지금 살까 말까 하고 있는데 <laughs>
<laughs> 독립 계획은 하고 있는 거네요. <laughs>
망설이고 있나 봐. 그래서 "살 거면 그냥 사.
음,
또 사 호선 앞이니까 얼마나 좋아."
그렇죠. 거기가 교통이 너무 좋잖아요.
음. 네네.
그러면 조만간 독립을 할 계획이고, 그러면 선생님 혼자 남으시는데, 선생님 사별 얼마나 되셨어요?
네. 어 사별 지금 십칠 년째 됐어요.
<gasps>
저 이렇게 남자 만날 생각을 전혀 못 했었는데
응.
엄마가 아주 그냥 걸어서 병원에 들어가셨다가 병원에서 그냥 들어가시고 저녁에 돌아가신 거예요. 올 시- 이월 십이 일 날.
어머.
그래서 엄마도 안 계시고 여동생 또 하나 있던 것도 엄마 돌아가시고 한 삼 개월 지나자마자 또 여동생은 많이 아팠지만 한 사 년 아팠어요.
음, 음,
그러니까 그 엄마하고 여동생 때문에 그런지 막 이렇게 우울하고 뭔가가 막 뭔가를 잊어버린 것 같은 게 막 이런 게 가만 먼 산 보고 있으면 생각나서 눈물 나고 이러니까 이게 우울증이라는 걸 저는 몰랐거든요.
음,
근데 이게 우울증인가 봐요.
음,
저는 우울증이라는 걸 모르고 육십 평생을 살은 거예요. 어 그래 가지고 딸내미한테 얘기했더니 "엄마도 남자 친구가 있으면 좋은데."
음,
그래서 그거 어떻게 그 남자 친구를 어- 엄마가 막 이게 숫기도 좋고 이래서 막 가서 뭐 "오빠, 오빠 해야지 만나지 어떻게 만나겠니?"
어,
이랬더니 이거를 알려주는 거예요, 딸내미가.
어,
"엄마 요 여기를 엄마 어떨까?" 그래. 그래 갖고 이것도 그냥 보여주는 게 아니라 티비로 보여주는 거예요.
어머, 아, 어,
<laughs> 그래 가지고 봤더니 "어 괜찮네. 어 그 다른 사람들도 많이 나오는데 엄마 좀 창피스럽지 않겠어?" 이랬더니 "엄마 뭐- 뭐가 창피해. 그냥 만나 보고 아니면 아닌 거고 좋은 사람 만나면 아주 좋은 거지."
어, 그럼요.
그러면서 "엄마 그리고 나까지 시집 가면 엄마 혼자 맨날 울고 있을 거 아니야."
음,
그러는 거야. 그래서 "울긴 왜 우니?
음.
내가. 더 좋지 너 없으면." <laughs> 그래서 그리고서
아, 우리 딸이 효녀네요.
그러니까.
그리고 역시 신세대라 생각이 다르네.
예 달라요 그냥.
아, 참, 이게 현명한 방법이에요, 정말.
음.
그리고 좀,
근데 애들이 너무 잘하고 사이도 너무 잘하고 하니까 그런 거를 못 느꼈는데.
음,
음.
자녀가 잘하는 거는 별개의 문제고, 선생님이, 선생님 좋은 사람 만나서 같이 마음 나누는 거는, 이거는 차원이 다른 거죠.
그렇죠. 맞아요. 네. 네네. 그러니까 근데 그 만날 수 있을까 모르겠네.
<laughs>
<laughs> 음.
아이, 그럼요. 음. 선생님, 어떤 분 만나고 싶으세요?
좀 따뜻하시고 성격이 너무 내성도 아니고 좀 이렇게 너무 와일드한 것도 좀 그렇잖아요.
음,
그죠?
음, 음, 음,
인제 나이 먹어 가지고 따뜻하게 좀 챙겨 주실 수 있는 분.
음.
그리고요. 저기 뭐야 경기도 이쪽으로가 좋을 것 같아. 여기가 지금 남양주 제가 있으니까 남양주라든가 뭐 경기도 뭐 인천 요런 요런 데 정도?
네. 음, 너무 멀지 않아서 언제라도 마음만 먹으면은 만날 수 있는 거리?
네네. 음 그리고 처음에 선생님이 만약에 해 주더라도 그분이 못 오면 내가 차 끌고 달려갈 수도 있잖아. 그러니까 가깝게 계시는 분.
그렇죠. <laughs>
어 오고 가기가 좀 그래도 어느 정도 만나 봐야지 그게 뭐 바로 되는 건 아니니까. 그죠?
네, 맞죠.
어 많은 뭐 가까운 데 있어야지 좀 자주 얼굴도 보고 대화도 나눠 보고 그러니까 가까운 데 있는 분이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그 나이 차이는요?
<laughs> 나이 차이는 제가 지금 육십 년생이잖아요.
네.
어 육십 년생이니까 한 칠십 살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.
선생님 동갑부터 위로 한 다섯 살까지는 괜찮으신 거네요?
예. 그렇고 연하도 뭐 한 두 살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. 저 나이에 비해서 체격이 이래서 그런지 나이 하나도 안 들어 보여요.
그렇죠. 음. 그렇죠. 선생님 귀엽고 깜찍하고 막 사랑스러울 것 같아요.
네. 네. 고런 편이에요.
<laughs> 음, 네.
음.
남성분 경제력은 좀 어느 정도 되면 좋을까요?
네. 경제력이 그래도 아주 없는 것보다는 인제 우리도 나이가 있고 하니까 좀 있는 게 낫겠죠?
음, 음, 같이 데이트하고 본인 생활하고 이러기에 어, 여유로운 그런 분.
네. 그렇죠. 예예예. 그렇죠.
음, 그 정도.
그리고 어 그리고 선생님 자기 관리를 좀 할 줄 아시는 분.
음. <laughs> 깔끔하기도 하시고 이렇게 생활에 패턴도 좀 있으시고 이런 분.
네네네. 네. 음 그러니깐 자- 자기 관리가 좀 할 줄 아시는 분이래야지 제가 좀 그런 편이에요.
<laughs>
깔끔하고 네.
아. 음음. 맞아요. 선생님 정말 목소리로 들어봐도 알겠어요.
예. 음.
어떻게 하고 계신지 안 봐도 보일 것 같아.
<laughs> 네.
<laughs> 그 좋은 분 만나시면 좀 같이 해 보고 싶으신 게 있으셔요?
예. 아 저는 해 보고 싶은 거는 뭐 그렇게 많진 않아요. 남들 못 해 보는 건 다 해 본 것 같아요.
음.
진짜 남들 안 먹어 봤던 거는 저는 그 그 젊은 나이에 다 먹어 본 것 같고 진짜 그런 것 같아요.
음. 음.
그래서 뭐 네.
그러면은 음 큰 아쉬움은 없으시네요.
예예. 뭐 딱히 '해 보고 싶다.'
아.
이런 건 없어요.
네. 선생님이 지금 좀 쉬고 계시기 때문에 시간도 많고 또 선생님은 운전도 잘하시기 때문에 만약에 상대방이 시간이 안 맞을 경우에는 선생님이 능동적으로 움직이실 수도 있고 어 어 이러시니까 정말 따뜻하고 어 자기 관리 좀 잘 되시고 거리도 좀 가까워서 어 서로 쉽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분 저희가 찾아보겠습니다.
네네. 예예예. 그렇죠. 그렇죠. <laughs> 네. 음 음 자기 관리. 가깝고. 예. 아 그렇죠. 아 네네.
<laughs> 예.
감사합니다.
예, 선생님 오늘 같이 이야기 나눠주셔서 감사하고요.
아 네.
매일매일 행복하세요.
네 감사합니다.
예, 안녕히 계세요.
네.